안녕하세요. 제작은 크라우디가 할게, 아이디어는 누가낼래? 진행자 박근원 PM입니다. 이번 4월 달에도 많은 분들께서 저희 크라우디를 통해 아이디어를 제출해 주셨습니다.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월 달에는 카테고리를 정해서 아이디어를 받아볼까 합니다. 모자나 티셔츠에 들어갈 로고와 이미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해당 아이디어를 선택해서 제조 공장과 컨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는 제 얼굴이 나와 있는 티셔츠를 제작해주세요. 또는 축구클럽의 이름과 선수의 이름이 함께 들어간 티셔츠나 모자를 제작해주세요. 이런 것들이 있겠죠. 네, 여러분들의 다양한 아이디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지난 3월 저희가 사연 노사연 1화에서 말씀드렸던 3개의 아이디어는 현재 제조 공장과 컨택 중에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에코백의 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라는 아이디어는 현재 샘플을 받아볼 수 있는 단계까지 논의가 되었고, 나머지 2개의 아이디어인 좀 더 세부적인 디자인과 구성이 필요하다고 해서 아이디어 제출해주신 분들과 다시 논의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채택된 아이디어의 진행 과정은 저희가 매월 넷째 주 금요일날 업로드되는 사연 노사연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아이디어가 선정되지 않거나 제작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릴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곧 여름인데 맛있는 평양냉면을 집에서 먹어보고 싶어요. 능라도, 서간면옥 등 유명한 냉면집의 키트를 집에서 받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능할까요? 라고 아이디어를 제출해 주셨네요. 근데 이제 여름이니까 저도 이런 시원한 냉면 집에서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디어 제출 감사합니다. 두 번째 아이디어입니다. 브레이브걸스의 굿즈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브레이브걸스의 수호신들은 드러나지 않고 언더그라운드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눈에 띄진 않고 혼자 보면서 만족할 만한 굿즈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아이디어를 제출해 주셨네요. 와, 이거는 브레이브걸스 팬카페를 태그해서 걸어두어야 되겠는데요. 네, 한번 저희가 적극적으로 시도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디어입니다. 60 다이어리 책을 만들어 주세요. 왜 모든 책은 똑같은 커버를 가지고 있을까요? 60 다이어리와 같은 커버에 속지, 책 내용을 갈아 끼우는 형태의 책을 만들면 어떨까요? 해리포터 시리즈를 주문하면 다이어리처럼 이쁜 커버가 오고 다이어리 속지 대신에 책 속지가 와서 갈아 끼울 수 있는 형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아이디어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제조 공장과 컨택을 해서 제조가 가능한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달에 선정한 3개의 아이디어를 말씀해드렸는데요. 앞으로의 진행 과정도 저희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작은 크라우디가 할게, 아이디어는 누가낼래 진행자 박근원 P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